요즘 사람들을 보면 사랑을 드라마로 배우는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 두려워서 대신 드라마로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사랑할 시간이나 돈이 부족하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드라마를 보면 결국 그런 사람들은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의 올바른 이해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그 해답을 찾아볼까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사랑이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의 정체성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랑을 예수님의 삶에서 배워야 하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사랑이라는 개념을 세상에서 배워야 하는지 성경에서 배워야 하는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랑을 따라야 할까요? 성경에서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 분명하게 다릅니다. 세상의 사랑과 비슷하지도 않죠. 분명하게 다르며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흉내조차 낼 수 없어요. 기독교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포기합니다. 사랑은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나는 죄인이라 할 수 없다고 말하기까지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힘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주어졌는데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제 생각에 그것은 의도적으로 하지 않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가능과 불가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이니까요. 물론 내 마음을 기준으로 하면 사랑은 불가능, 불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사랑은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를 따지니까요. 세상은 사랑뿐 아니라 모든 것에 가치를 두기 때문에 기독교의 정체성과 정면으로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진정한 사랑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니까요.